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C2 파블로 네루다. 그는 계속 태평양 연안의 이슬라 네그라에서 살았지만 1960년 쿠바, 1966년 미국을 비롯해 끊임없이 이곳저곳을 여행했다. 그의 시는 거의 모든 언어로 번역되었다. 산티아고의 산 크리스토발 언덕 기슭에 라차스코나라는 이름의 집을 짓고 발파라이소에도 라세바스티아나라는 집을 지었다. 이 집들은 그가 여행하면서 모은 배의 선수상과 그 밖의 갖가지 기념물을 진열한 신비적인 분위기로 이름난 명소가 되었다. 본질적으로 네루다의 시는 인간이면 누구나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끊임없는 변화를 대변한다. 젊은 시절에는 서정적이고 관능적인 작품인 황혼의 노래와 20편의 사랑시와 한 편의 절망의 노래를 썼으며 뒤이어 좀 더 영적인 작품 조물주의 시도 고무줄 새총에 미친 사람을 쓰게 되었다. 외부 세계와 이러한 세계가 주는 창조적 자극에서 내적 자아의 영역으로 침잠하게 되면서 독보적이고 신비로운 작품 대지에 살다가 탄생되었다. 그는 이 작품을 통해 전통적인 시의 형식을 벗어나 네루디스모라는 매우 개성적인 시적 기법을 창조해냈다. 그가 스페인 내전 기간에 쓴 시들은 더 사실성이 강하고 외부 세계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 더 많이 깨닫게 되었음을 나타내준다. 이러한 현실지향적이며 고발주의 시에 이어 장엄한 서사시 모든 이를 위한 노래가 나왔다. 그러나 이 웅장한 문체는 곧 사라지고 좀 더 단순한 주제를 다룬 사회비평시가 등장하게 된다. 그의 주제와 기교의 다양함은 나이를 먹어도 여전했다. 100편의 사랑노래에서는 사랑이, 에스트라 바가리오에서는 해학이 다시 주제로 다루어졌으며 이슬라 네그라의 회고록 메모리 디 이슬라 네그라의 향수 어린 자서전이다. 네루다는 나는 장대한 연작시를 계속해서 써나갈 계획이다. 왜냐하면 이 시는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의 말로서만 끝을 맺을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했으며 실제로 그 마지막 순간은 1973년 9월에 왔다. 네루다의 시세계. 네루다는 초기 시집 20편의 사랑의 시와 한 편의 절망의 노래에서 관능적인 표현의 서정시를 주로 써서 당시 전통적이던 완곡한 애정 표현에 도전했다. 다음 단계에서 시집 지상에서 살기까지를 통해 초현실주의 기법의 시들을 썼으며 스페인 내전에 참가한 것을 계기로 현실찬미의 시들을 썼다. 그는 문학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다. 예술과 문학은 단순히 존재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 필수불가결한 그 무엇이 되어야만 한다. 시는 개인적인 삶의 솔직한 기록에 그쳐서는 안 된다. 그것은 모든 인류를 향한 발언이어야 한다. 시의 목적은 고백이 아니라 설득에 있는 것이다. 네루다의 다른 시, 오늘 밤 나는 쓸 수 있다. 오늘 밤 나는 쓸 수 있다. 제일 슬픈 구절을 예컨대 이렇게 쓴다. 밤은 산산이 부서지고 푸른 별들은 멀리서 떨고 있다. 밤바람은 공중에서 선회하며 노래한다. 오늘 밤 나는 제일 슬픈 구절을 쓸 수 있다. 나는 그녀를 사랑했고 때때로 그녀도 나를 사랑했다. 이런 밤이면 나는 그녀를 품에 안고 있었다. 끝없는 하늘 아래서 나는 연거푸 그녀와 키스했다. 그녀는 나를 사랑했고 때때로 나도 그녀를 사랑했다. 누가 그녀의 그 크고 조용한 눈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오늘 밤 나는 제일 슬픈 구절을 쓸 수 있다. 나한테 이제 그녀가 없다는 생각을 하며 그녀를 잃어버렸다는 느낌에 잠겨 광대한 밤을 덮거나 그녀 없어 더욱 광박하구나. 그리고 시가 영혼에 떨어진다. 목장에 내리는 이슬처럼 내 사랑이 그녀를 붙들어놓지 못한 게 뭐 어떠랴. 밤은 산산이 부서지고 그녀는 내 옆에 있다. 없다. 그게 전부 다 멀리서 누가 노래하고 있다. 멀리서 내 영혼은 그녀를 잃은 게 못마땅하다. 내 눈길은 마치 그녀한테 가려는 듯이 그녀를 찾는다. 내 가슴은 그녀를 찾고 그녀는 내 곁에 없다. 같은 밤이 같은 나무를 희게 물들인다. 그때를 지나온 우리는 이제 똑같지가 않다. 나는 이제 그녀를 사랑하지 않고 그건 그렇지만 허나 나는 얼마나 그녀를 사랑했던가. 내 목소리는 그녀의 귀에 가서 닿을 바람을 찾기도 했다. 다른 사람 것, 그녀는 다른 사람 것이 되겠지. 지난날의 키스처럼 그 목소리, 그 빛나는 몸, 그 무한한 두 눈. 나는 이제 그녀를 사랑하지 않고 그건 그렇지만 허나 나는 그녀를 사랑하는지도 몰라. 사랑은 그다지도 짧고 잊음은 그렇게도 길다. 이런 밤이면 나는 그녀를 품에 안았으므로 내 영혼은 그녀를 잃어버린 게 못마땅하다. 비록 이게 그녀가 나한테 주는 마지막 고통일지라도, 그리고 그게 그녀를 위해 쓰는 내 마지막 시일지라도. 여자 내지 민중의 사랑. 중남미 시인들 가운데 가장 널리 알려진 네루다에게는 사랑의 시인, 민중의 시인, 그리고 가끔씩은 자연의 시인이라는 수식어가 붙어다니고 비평가들은 그의 시세계를 둘이나 셋 혹은 다섯으로 나누며 불연속적이라 말하기도 한다. 그러나 모든 훌륭한 시들이 그렇듯이 그의 시는 무엇보다도 언어의 아름다움으로 다가온다. 언어의 대지 위에 아주 다양한 무늬를 만들어낸 것이다. 그의 첫 작품은 아니지만 국제적인 명성을 안겨준 20편의 사랑시와 한 편의 절망의 노래의 첫 번째 사랑의 시는 이렇게 시작한다. 여자의 육체 하얀 구렁 눈부신 허벅지 몸을 내맡기는 그대의 자태는 세상을 닮았구나. 내 우악스런 농부의 몸뚱이가 그대를 파헤쳐 땅속 깊은 곳에서 아이 하나 태어나게 한다. 여자의 육체 대지라는 다소 전통적인 도식이 보이지만 3500쪽에 달하는 그의 시 전집의 출발점이 될 수도 있다. 여자는 관념적이 아니라 감각적이고 시인은 봄이 벚나무와 하는 행위에 목말라 한다. 그러나 짧은 사랑은 절망과 고통스러운 망각이 되고 시인은 이제 떠나야 할 시간이 왔다고 선언하며 절망의 노래를 끝맺는다. 그러나 이 시집이 시련의 상처를 노래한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고통은 수동적이면서 능동적이기 때문이다. 사랑은 대지로 이어지고 대지는 시라는 생명을 잉태한다. 잘록한 허리를 가진 아름다운 여인이 된 아메리카 대륙, 그리고 바짝 마른 그의 조국 바다, 바람, 비, 나무, 생명과 죽음 사이를 배회하며 빛나는 언어로 재생산된다. 이때 가끔씩 삶에 대한 염증을 내비치기도 한다. 다음은 시상의 거치에 수록된 산책의 한 부분이다. 산다는 게 지긋지긋할 때가 있다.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무감각하게 양복점이나 영화관에 들어갈 때가 있다. 이발소 냄새는 나를 소리쳐 울게 한다. 난 오직 거리나 양털의 휴식을 원할 뿐 다만 건물도 정원도 상품도 안경도 승강기도 눈에 띄지 않았으면 좋겠다. 내 발에 내 손톱이 내 머리칼이 내 그림자가 꼴보기 싫을 때가 있다. 산다는 게 지긋지긋할 때가 있다. 그러나 대지의 생명력은 스페인 내란이라는 계기를 통해 인간에 대한 애정을 회복시킨다. 내란 중에 반파시스트 진영에서 열정적으로 활동하던 그는 내란이 끝나자 아메리카 대륙의 민중들에게로 눈을 돌린다. 그의 시적 성화가 총가요집이며 특히 마추픽추의 산정 연작시들은 대지 위에서 억압받는 민중들을 위해 절규하고 있다. 나와 함께 올라 다시 태어나라 형제여. 내 고통이 뿌려진 그 깊은 곳에서 내게 손을 다오 이 생명의 잔에 땅에 묻힌 그대들의 오랜 고통을 가져오라. 그리고 밑바닥으로부터 얘기해다오. 이 긴긴 밤이 다하도록 내가 닻을 내리고 그대들과 함께 있으니 내게 모두 말해다오.
한 땀 한 땀, 한 구절 한 구절 차근차근 품고 있던 칼을 갈아 내 가슴에 내 손을 쥐어다오. 나의 핏줄과 나의 입으로 달려라. 나의 말과 피로 말하라. 민중에 대한 희망, 열정, 사랑은 계속된다. 다만 거대한 자연을 통해서가 아니라 일상의 사물을 통해 여과될 뿐이다. 즉 그는 몸을 낮추고 민중의 언어와 삶 속으로 들어간다. 고양된 감정은 양말, 수박, 소금, 질산염, 밤, 책, 새, 나뭇잎, 양파, 과일, 엉겅퀴 속으로 투영되어 차분해지지만 의식은 여전히 투철해진다. 그리고 삶을 돌아보면서 죽음의 징조와 함께 사랑도 다시 시 속에 나타난다. 파블로 네루다는 1904년 태어나 1973년에 죽은 칠레의 시인이다. 노벨상을 받은 적도 있고 민중의 대변자로 상원의원이 되었다가 나중에 대통령 후보로 지명된 적도 있다. 칠레 민주화를 위해 자신의 무기는 오직 시라고 말한 적도 있다. 그러나 그는 술꾼에게 모욕당한 인어처럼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다시 돌아보지 못할 곳을 향해 죽음을 향해 헤엄쳐가지 않았다. 그는 시와 함께 사람도 같이 남아있어야 할 시인이다. 그의 시는 그의 몸 구석구석에서 솟아났기 때문이다.